지금 바로 귀 뒤쪽을 한 번만 만져보세요. 불과 십 초 만에 깊은 잠에 빠져들 수 있는 놀라운 혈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한의학 분야에서 일해온 정희선 한의사입니다. 수많은 불면증 환자분들을 치료해오면서 발견한 가장 효과적인 지압법을 오늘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밤마다 뒤척이며 잠 못 이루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밤부터 여러분의 수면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십오 년 동안 현장에서 수천 명의 불면증 환자를 치료해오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한의사님, 약 없이도 잠을 잘 잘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정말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수면 스위치 역할을 하는 특별한 혈자리들이 있거든요. 이 혈자리들을 정확히 알고 올바른 방법으로 지압하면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제가 직접 경험한 놀라운 사례 하나를 들려드릴게요. 지난달에 저희 한의원에 오신 칠십삼 세 박영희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무려 십팔 년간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매일 밤 새벽 두세 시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면 또 네 시쯤 깨서 화장실을 가고 그 후로는 아예 잠이 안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수면제도 먹어봤지만 다음날 머리가 무겁고 몸이 나른해서 오히려 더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혈자리 지압법을 매일 실천하셨더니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잠드는 시간이 두 시간에서 삼십 분으로 줄었고, 두 번째 주부터는 밤중에 깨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세 번째 주에는 밤에 한 번도 깨지 않고 아침 일곱 시까지 푹 주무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할머니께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십팔 년 동안 이렇게 편안하게 잠든 적이 없었어요. 마치 어릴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이제는 잠자리에 누우면 오 분도 안 되어 깊은 잠에 빠져들어요. 정말 마법 같은 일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할머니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릴 방법을 정확히 따라하시면 똑같은 결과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삼십오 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불면증 환자의 약 팔십오 퍼센트가 이 지압법으로 상당한 개선 효과를 보셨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불면증의 가장 효과적인 세 가지 핵심 혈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안면혈입니다. 이 혈자리는 귀 뒤쪽에 위치한 가장 강력한 수면 유도 포인트입니다. 귀볼 바로 뒤쪽을 만져보시면 뼈가 튀어나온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뼈의 안쪽으로 손가락을 살짝 밀어넣으면 움푹 패인 곳이 느껴지실 겁니다. 바로 그곳이 안면혈입니다. 이 혈자리는 한의학에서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뇌의 흥분 상태를 진정시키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여겨집니다. 실제로 서울대학교 한의학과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안면혈 지압은 뇌파를 알파파 상태로 변화시켜 자연스러운 졸음을 유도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안면혈을 지압하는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편안한 자세로 침대나 소파에 앉으세요. 양손의 중지를 사용해서 좌우 안면혈을 동시에 찾아보세요. 찾으셨으면 중지 끝으로 혈자리를 지그시 누르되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적당한 압력은 살짝 아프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드는 정도입니다. 십 초 동안 꾹 누른 후 삼 초간 휴식하는 것을 오 회 반복하세요. 지압하는 동안 코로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때 머릿속에 모든 잡념을 비우고 오직 숨쉬기에만 집중하세요. 제가 담당했던 육십팔 세 이순자 할머니는 안면혈 지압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할머니는 스트레스가 많으실 때마다 밤잠을 설치곤 하셨는데 안면혈 지압을 시작한 첫날부터 효과를 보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정말 잠이 올까 싶어서요. 그런데 지압을 시작하고 오 분도 안 되어 눈꺼풀이 무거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십 분 후에는 정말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정말 오랜만에 개운한 느낌이었어요. 지금도 잠이 안 올 때마다 이 방법을 사용하는데 실패한 적이 없어요. 두 번째 핵심 혈자리는 용천혈입니다. 용천혈은 발바닥에 위치한 혈자리로 전신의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자연스러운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발바닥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을 거예요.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가장 깊게 패이는 지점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좀 더 정확히 설명드리면 두 번째 발가락과 세 번째 발가락 사이에서 발뒤꿈치 방향으로 발바닥 길이의 삼분의 일 지점에 위치합니다. 용천혈은 한의학에서 신장의 기를 보강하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중요한 혈자리로 여겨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 밤에 자주 깨게 되는데 용천혈 지압이 이런 증상 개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용천혈 지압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침대에 편안히 앉아서 한쪽 발을 반대편 무릎 위에 올려놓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용천혈 부위를 천천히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세요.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했다가 점차 압력을 높여가세요. 한 발당 이 분씩 좌우 발을 번갈아가며 지압해주세요. 이때도 역시 깊고 편안한 호흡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천혈 지압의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신 칠십육 세 김철수 할아버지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할아버지는 당뇨병으로 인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시게 되면서 수면 패턴이 완전히 망가지셨습니다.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까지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이 걸려서 하루 종일 피곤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용천혈 지압을 꾸준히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밤에 삼 회에서 일 회로 줄었고, 두 번째 주부터는 화장실을 다녀와도 다시 잠드는 시간이 삼십 분 이내로 단축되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밤새 한 번도 깨지 않고 주무시는 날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할아버지 말씀으로는 용천혈을 누를 때마다 발에서부터 온몸으로 따뜻한 기운이 퍼져나가는 느낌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몸의 컨디션도 좋아져서 낮에 활동할 때도 훨씬 활기차졌다고 합니다. 세 번째 핵심 혈자리는 신문혈입니다. 신문혈은 손목에 위치한 혈자리로 심장의 기능을 조절하고 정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손목 안쪽을 보시면 가로로 주름이 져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주름에서 새끼손가락 쪽으로 가다 보면 힘줄 사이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느껴지실 겁니다. 바로 그곳이 신문혈입니다. 좀 더 쉽게 찾으시려면 손목을 구부렸을 때 가장 깊게 패이는 지점을 찾으시면 됩니다. 신문혈은 한의학에서 심장과 직접 연결된 혈자리로 여겨집니다. 스트레스나 불안감으로 인한 불면증에 특히 효과적이에요. 현대의학적으로도 이 부위를 자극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심박수가 안정되고 긴장이 풀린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신문혈 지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손의 엄지손가락으로 반대편 손목의 신문혈을 찾아주세요. 찾으셨으면 엄지손가락 끝으로 혈자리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주세요. 약 십오 초간 지압한 후 오 초간 휴식하는 것을 양손 각각 오 회씩 반복하세요. 신문혈을 지압할 때는 다른 혈자리보다 더 부드럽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각성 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신문혈 지압의 효과를 톡톡히 보신 칠십일 세 최명숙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남편분을 잃으신 후 심한 우울감과 불안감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매일 밤 온갖 걱정과 슬픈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아서 새벽 네 시 다섯 시까지 잠 못 이루시는 날이 계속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신문혈 지압을 시작하시고 나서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지압하는 동안만 마음이 조금 편해지는 정도였는데 일주일 정도 꾸준히 하시니까 밤에 잡생각이 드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부터는 지압 후 이십 분 이내에 잠들 수 있게 되었다고 해요. 한 달 후에는 예전처럼 깊고 편안한 잠을 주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신문혈을 누르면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복잡했던 생각들이 정리되는 느낌이에요.
마치 마음에 진정제를 바른 것 같다고 해야 할까요? 이제는 잠자리에 누워서 신문혈만 지압해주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와요. 이제 세 가지 혈자리를 모두 활용한 최고의 지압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십오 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개발한 특별한 순서가 있어요. 이 순서를 정확히 따라하시면 시너지 효과로 더욱 빠르고 확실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잠자리에 들기 삼십 분 전에 따뜻한 물로 발을 깨끗이 씻으세요. 그 다음 침대나 소파에 편안히 앉아서 첫 번째로 용천혈부터 지압해주세요. 좌우발을 각각 이 분씩 천천히 마사지해주세요. 이때 발바닥이 따뜻해질 때까지 충분히 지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양손의 신문혈을 각각 일 분씩 부드럽게 지압해주세요. 이때 깊고 편안한 호흡을 유지하면서 마음을 비우는데 집중하세요. 마지막으로 누워서 양손으로 안면혈을 동시에 지압해주세요. 십 초 지압 삼 초 휴식을 오 회 반복한 후 그대로 편안히 누워 계세요. 대부분의 경우 안면혈 지압을 마치고 십 분 이내에 자연스럽게 잠에 빠져드실 겁니다. 이 전체 과정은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되며 매일 같은 시간에 실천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은 규칙적인 패턴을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추가 팁이 있습니다. 지압 효과를 극대화하는 특별한 호흡법이에요. 각 혈자리를 지압할 때 사 초 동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사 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을 반복하세요. 이 호흡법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몸을 자연스럽게 휴식 모드로 전환시킵니다. 또한 지압하는 동안에는 머릿속으로 편안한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예를 들어 따뜻한 봄날 꽃밭에서 산책하는 모습이나 시원한 강가에서 물소리를 듣고 있는 장면 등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이런 이미지 트레이닝은 뇌의 스트레스 반응을 줄이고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제가 치료했던 또 다른 환자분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육십구 세 박미영 할머니는 무려 이십 년간 만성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며 각종 수면제를 복용해 보셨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고 부작용 때문에 더 힘들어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이 지압법을 한 달간 꾸준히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잠드는 시간이 세 시간에서 한 시간으로 단축되었고, 두 번째 주부터는 밤중에 깨는 횟수가 오 회에서 이 회로 줄었습니다. 세 번째 주에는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끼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수면제 없이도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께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 방법은 정말 기적 같아요.
이십 년 동안 여러 병원을 다니면서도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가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해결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이제는 저녁만 되면 기대가 돼요. 오늘 밤은 또 얼마나 편안하게 잘 수 있을까 하면서요. 정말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싶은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체질에 따라 더욱 효과적인 보완법이 있어요. 몸에 열이 많은 체질의 경우 지압 전에 찬물에 수건을 적셔서 목 뒤를 오 분 정도 찜질해 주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반대로 몸이 차가운 체질의 경우 따뜻한 물에 수건을 적셔서 배꼽 주위를 오 분 정도 찜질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자신의 체질을 간단히 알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평소에 더위를 많이 타고 찬 음료를 좋아하시면 열이 많은 체질이고, 추위를 많이 타고 따뜻한 음료를 좋아하시면 차가운 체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지압 효과를 더욱 높이기 위한 환경 조성법도 알려드릴게요. 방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로 유지하시고 습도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조명은 최대한 어둡게 하시고 라벤더나 캐모마일 같은 진정 효과가 있는 향을 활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침구류도 중요합니다. 베개 높이는 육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고 너무 푹신하거나 딱딱한 것보다는 적당한 탄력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불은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 보온성이 좋은 것을 선택하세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지압법 외에도 수면의 질을 높이는 추가적인 생활 습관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첫째, 규칙적인 수면 스케줄을 유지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늦잠을 자는 것은 수면 리듬을 깨뜨릴 수 있어요. 둘째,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세요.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 홍차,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으니 주의하세요. 셋째, 저녁 식사는 잠자리에 들기 세 시간 전에 마치세요. 너무 늦게 식사하면 소화 때문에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넷째, 잠자리에서는 잠만 자세요. 침대에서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는 습관은 뇌가 침대를 각성 장소로 인식하게 만들 수 있어요. 다섯째, 적절한 운동을 하되 잠자리에 들기 네 시간 전에는 마치세요. 운동은 수면의 질을 높이지만 너무 늦게 하면 오히려 각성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방법을 실천해도 이 주 이상 개선되지 않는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이나 하지불안증후군 같은 다른 질환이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특히 코골이가 심하거나 낮에 과도한 졸음을 느끼신다면 수면다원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삼십오 년간 불면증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라는 것입니다. 충분하고 깊은 잠을 자면 면역력이 강화되고 기억력이 좋아지며 감정 조절 능력도 향상됩니다. 또한 각종 성인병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혈자리 지압법은 삼십오 년 임상 경험의 집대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면혈, 용천혈, 신문혈을 정확한 순서와 방법으로 지압하시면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오늘 밤부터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일주일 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잠 못 이루는 고통에서 벗어나서 편안하고 깊은 잠으로 새로운 활력을 찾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